우리나라 네 번째로 큰 섬 인천 강화. 강 아래의 아름다운 고을이라 강화로 불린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강화의 나들길을 걸어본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장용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길은 강화 나들길입니다. 이게 그 나들이 가듯이 걸을 때 참 좋다고 그래서 나들길. 오늘은 이 코스 호국 돈대길을 돌 예정인데요. 오늘 또 저 혼자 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돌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하실 분들, 인천체육회 회장을 맡고 계시는 이규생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인천광역시체육회장 이규생입니다.
와, 운동 뭐 잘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은 고루고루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뭉뚱그려서 말씀하시면 이해가 안 되고요. 뭐 태권도 3단, 유도 4단 뭐 그런 거 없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런 건 별로 없고요. <laughs> 예, 열심히 걷습니다.
걷는 거요. 그래서 오늘 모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모셨고 오늘 또 저희가 어디 왔습니까?
네.
강화에 왔습니다. 이 강화군 체육회장이신 권영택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강화군 체육회장 권영택입니다.
네, 우리 권 회장님은 운동 뭐 잘하십니까?
테니스를 좋아하죠.
아, 테니스.
예, 젊었을 때부터.
폼 한번 잡아주세요.
예.
테니스 폼.
<laughs>
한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 두 회장님과 함께 또 오늘 이 강화 나들길을 즐겁고 재밌게 걸으실 또 손님 한번 모셨습니다. 우리 노화자 여사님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화 나들길 매니아 노화자입니다.
나들길을 얼마나 걸어보셨어요?
매일 2시간씩 걷습니다.
진짜요?
네.
그럼 우리 저희 셋은 가죠. <laughs> 자, 근데 걷는 게 늘 우리가 일상적으로 직립보행을 하지만 이게 걷는 게 그렇게 쉬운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걷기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자, 우리 걷기 전문가, 우리 김미숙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경치도 아름답고 시원한 공기를 마시면서 우리 인생 선배님들과 함께 걷기 운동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네네. 하여튼 잘 부탁드리고요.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제일 궁금한 거는 우리 인천광역시 체육회장이신 이규생 회장님과 강화군의 체육회장 권영태 회장님은 왜 여기를 오셨는지.
네.
예. 네.
왜냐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이 비대면 코로나19 때문에 너무나 집안에서 갑갑하실 것 같아가지고 원래 계획대로 하면 우리 인천시 체육회가 군구의 지도자들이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학습 훈련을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직접 이곳 강화 유서 깊은 곳을 찾아 나서게 됐습니다.
예.
어르신들을 위해서입니다.
아, 그러면 강화체육회 우리 권 회장님은 안내차 오신 겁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안내차 왔다고도 할 수 있죠.
네네네.
나들길이라는 거는 특히 이제 어르신들한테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허.
격렬한 운동도 아니고 천천히 자기 체력에 맞게 걸으면은, 예, 그러면 건강에도 좋고요.
네. 크게 뭐 언덕도 없고. 어허. 네네.
잘 오셨습니다.
<laughs>
우리가 물론 뭐 가지 않는 길이란 시도 있지만 가지 않는 길은 무서워서 못 갑니다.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는 사람 따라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걷기 전에 이 모든 운동은 우리가 왜 여름에 수영장 가도 그 풀 옆에서 이 준비 운동 하잖아요.
네. 예, 준비 운동이 아주 중요해요.
예.
네, 준비 운동을 하셔서 몸의 체온도 올려주시고 근육도 이완시키고 그렇게 하셔야 <clears throat> 부상 방지를 하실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몸 다 풀리셨죠?
예.
네.
네.
자, 이상 없죠?
아, 예,
예.
예.
점검 안 해도 되죠?
네.
예, 예.
자, 강화 나들길 2코스 호국 돈대길로 출발!
출발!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떠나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가 강화 나들길 간판이 있네요. 자, 잠깐 쉬었다 가죠.
네.
예.
아,
네.
자, 선생님.
네.
자, 우리가 지금 네 사람이 걸어왔는데, 자, 어쨌든 중간 평가.
네. 중간평가.
누가 자세가 제일 좋고 누가 자세가 제일 엉망입니까?
아, 우리 노 선생님께서 자세는 발 모양은 제일 좋으셨고요.
아, 역시.
네.
아. 네.
제가 잠깐 자세를 알려드릴게요.
네네네.
먼저 걸으실 때는 자세가 올바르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를 유지하실 수 있게.
어허.
걸으실 때 시선은 도도하게 걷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의 정면보다는 좀 45도 위로 높이 뜬다 생각하시고 걸으시고, 어깨는 먼저 쭉 펴주시고, 어깨 펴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근에 힘을 주고, 그리고 팔은 자연스럽게 너무 막 이렇게 하시면은 팔에 무리가 갈 수도 있거든요.
복근에 힘주고. 네. 네.
약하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팔을 니은자로 잡으셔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흔들어 주시고, 발을 처음에 짚으실 때 발을 쿵, 쿵, 쿵 이게 아니고 발을 뒤부터 닿아서 앞에 이렇게 뒤부터 닿게 하시는 거예요.
네. 오케이. 이 자세는 우리가 보고 계시는 <laughs> 시청자 여러분이 평가해 주시는 걸로. 자, 큐!
자, 팔 자연스럽게 하시고요. 큐! 갑니다.
거만하게, 거만하게, 고개 45도. 거만하게. 그렇지.
하늘에서 내려다본 강화 돈대네요. 용진진이고요. 이어서 용담 돈대랍니다. 푸른 들판의 한 점 조각품 같지 않나요?
아, 잠깐만요. 우리가 여기서 좀 쉬었다 가죠. 예, 예, 이리 오세요, 이리
예, 예, 예,
아, 예,
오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자, 우리가 이제 용담돈대를 지나서 이쪽이 이제 광성보 쪽으로 가는 길이죠?
네.
예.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깜짝 퀴즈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깜짝 퀴즈. 돈대.
돈대, 돈대가 돈 되는 길이 아니고, 그죠? 돈대가 무슨 뜻인지 또 어떤 시설인지. 자, 누가 맞추시냐면 이 회장님. 네.
접니까?
네. 이 두 분은 아실 거고.
아, 힘든 거는 꼭 저한테 맡기시네.
예.
아, 우리 장용 선생님 진짜 원망스러워요.
예. 네.
네, 네, 돈대가 장 선생님 말씀대로 돈다는 뜻은 아닌 것 같고요.
자, 돈대가 무슨 뜻입니까? 아, 예, 예, 예.
아마 이 강화가 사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외세로부터의 침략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 돈대라는 특수한 지형을 만들었는데요.
어허. 어. 어허.
주변 지형보다는 좀 높이 쌓아서 평지를 평평하게 만든 대지다 이렇게 보고요.
어허.
이건 군사용으로 만든 것이다.
그러니까 일종의 방어진지다.
네네.
와, 아니 원래 역사를 하셨어요? 아니면 무슨 저 군수 쪽, 국방 쪽 하셨어요? 전공이 뭐세요?
아니요. 오늘 또 장용 선생님이 혹시나 이런 걸 질문할까 봐 나름대로 좀 어제 연구를 했습니다.
야, 참 대단하시네. 야, 자, 그래서 이렇게 해박한 강화에 대한 상식을 알고 계시는 이 회장님께서 아주 잘 맞춰주셨기 때문에 자, 맞춘 사람이 오늘 장어 점심을 쏘는 걸로.
예, 예, 예.
네?
예, 예. 되게 좋아하시네?
아,
박수! 예! 우리가 또 이 걷기나 이 등산할 때 안에 있는 스트레스를 또 샤우팅하면서 또 한번 외쳐주면 또 쫙 풀리잖아요.
네. 아, 아이, 좋죠.
네.
자, 그래서 바다 쪽을 보고, 자, 돌아서셔서 바다 쪽을 보고 강화!
바다 쪽으로.
장어!
출발! 가시죠.
출발!
예!
네.
자, 광성보 향해서 갑니다.
네.
네.
오늘 다들 정말 신났습니다. 퀴즈도 풀고 장어도 드시고 개펄과 바다를 끼고 갑니다. 화도돈대와 오두돈대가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섬 같지 않나요? 섬 위에 또 다른 섬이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광성보에 도착했습니다.
자, 보입니다. 여기가 지금 광성보죠?
예, 광성보입니다.
네. 오, 광성보 근처에 뭐가 있어요, 권 회장님?
광성돈대.
네, 광성동대 있고.
또 외에 한 서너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아, 좀 요즘에 볼 것도 많습니다.
네.
좀 이제 천천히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이 평일인데도 관광객이 꽤 오시는데요?
예, 예, 예.
광성보 입구에 웅장한 자태랍니다. 이 대포가 신미양요 때 썼던 그 대포인가요? 광성보는 1871년 신미양요 당시에 치열했던 격전지로 백병전까지 벌어졌었다고 합니다. 치열한 포격전이 있었던 곳, 이제는 잘 꾸려진 산책 코스가 됐습니다.
자, 우리가 그동안 이 코스, 예, 호국 돈대길을 걸으면서 지금 오르막이 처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예, 예.
그러네요.
네.
자, 잠깐. 그러면 이 오르막도 또 무작정 갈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요령 있습니까?
자, 먼저 몸을 일자로 세우시고 가슴 펴시고, 네, 시선은 45도로 앞에 방향을 잘 잡으셨죠?
네. 세우고, 예. 45도 보고,
자, 그런 다음에 다리를 약간 접으세요. 네, 15도만 약간 접으신다 생각하시고 걸으시면 돼요.
약간 접고, 네, 약간 접고, 네,
걸으시는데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로 올라가시고, 자, 올라가시면서 엉덩이와 발 뒤꿈치로 민다로 생각하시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네.
계속 자연스럽게 항상 내려갈 때는 무릎에 하중을 좀 <clears throat> 네, 빼기 위해서 무릎을 접는 거기 때문에 네, 항상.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네요. 네. 빼요? 와, 저 풍광이 참 근사하네요.
네, 하늘에서 봐도 풍광이 다들 근사합니다. 여러분들 모습도 너무 아름답고요. 지형이 어쩜 이렇게 생겼을까요? 아기자기한 돌길을 지나 덕진진에 도착했습니다. 덕진진 역시 병인양요와 신미양요 때 포격전이 벌어진 곳이죠. 보다 가깝게 강화를 둘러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오늘 호국 돈대길 쭉 걸어오면서 이제 마지막 코스 초지진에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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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아, 조금 힘든 건 사실입니다.
또 소감을 좀 한마디 하신다면?
이 강화의 아름다운 모습과 또 우리 모두의 체력 보강을 위해서 꼭 어르신들이 강화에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강화 사시는 두 분보다 강화 사랑이 더하면 더했지 요만큼도 모자람이 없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노화자 여사님, 우리 함께 걸었는데 평소 저 남편분과 걸을 때하고 뭐가 다른지 소감.
함께 나들길을 걸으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또 끝나고 장어를 먹을 생각하니까 더 행복합니다.
와! 자, 점점 이규생 회장님의 부담은 커져만 갑니다. 예, 계속 전화를 보시던데 약속을 잡으시는데 약속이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예. 자, 우리 권영택 회장님, 아유, 오늘 안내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 네, 덕분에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만 소감을 한마디 하신다면?
예. 우리 강화를 홍보해주고 또 강화의 좋은 강화 나들길을 홍보해주고 이거 정말로 좋습니다.
네. 네. 자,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예.
우리 김 선생님 어떠셨어요?
네. 저는 강화 둘레길을 이렇게 돌면서 강화 둘레길이 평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편리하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고 또 그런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저희와 함께 걸었던 우리 호국 돈대길 이 코스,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한 번 이상 와보십시오. 아, 참 좋습니다. 예, 오늘 다 같이 강화 나들길 한번 놀러 오세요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네.
예, 강화 나들길
놀러 오세요.
끝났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선생님도 제가 아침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뭐?
운동의 시작과 끝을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고. 시작할 때 준비 운동, 운동 끝났을 때 정리 운동 하고 가셔야죠.
어허.
아, 맞아.
네.
We can be the difference, light up this little world with our love.
Wherever we're together, the sun is always shining above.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리 오세요. 마지막 인사 또 다시 해야 되겠네. 예.
네네네.
자, 걷기 좋은 강화 나들길.
나들길 놀러 오세요.